위협받고 있습니다.
윤석열 대통령은 오는 십오일 백이십 대 국정과제 추진 상황을 점검합니다.
자신들의 신행토의 해방군 인류가
이번 국정과제 점검회의에서는 크게 네 가지 분야를 다룹니다. 경제와 민생, 미래 먹거리, 지방시대 비전과 전략, 그리고 연금, 노동, 교육개혁 등 삼 대 개혁과제를 논의합니다. 이 중 미래 먹거리 분야에서 원전 방산 수출 전략을 논의할 예정입니다. 특히 윤석열 정부는 탈원전을 선언하고 원전 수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이천삼십 년까지 원전 열 기 수출을 목표로 수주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실제 성과도 있었습니다. 삼조 원 규모의 이집트 엘다바 원전 사업을 수주했습니다. 아울러 방산 수출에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. 폴란드와 백이십사억 달러, 우리 돈 십육조 원을 넘는 대규모 방산 수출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. 이를 통해 방산 수출에서 역대 최대인 백칠십억 달러, 우리 돈 이십이조 원 규모를 달성했습니다.
이집트, 폴란드, 사우디 등에서 우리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확인한 원전, 방산, 인프라 건설, K 컨텐츠 등 이런 것들을 우리의 새로운 수출 주력 산업으로서 적극 육성해야 합니다.
연금, 노동, 교육개혁 등 삼 대 개혁과제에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. 노동개혁과제 발굴 검토를 위한 전문가 논의기구인 미래노동시장연구회가 오는 십삼 일 근로시간제도와 임금체계 개편을 위한 권고문을 발표할 예정이며 화물연대 집단 운송 거부를 계기로 노사 법치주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. 또 교육개혁도 교육부 조직 개편을 시작으로 인재양성과 규제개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대통령실은 취임 첫 해가 가기 전에 그동안 추진해온 정책들을 종합적으로 점검함으로써 내년 부처 업무보고 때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구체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KTV 문기혁입니다.